과연 저 트로피와 상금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2023 KPGF 예원그룹 코리안챔피언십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정진배 위원과 함께하고 있고요. 이번 대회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단일 대회치고는 상금이 꽤 높게 걸려 있습니다. 과연 그 2천만 원의 1위 상금과 저 트로피는 어떤 선수가 가져가게 될까요? 지금 정말 이 김정 선수를 비롯해서 문지욱, 구봉회, 김부찬 등 이 선수들 한타차 싸움이기 때문에 진짜 마지막 홀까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군산 골프장이 좀 넓기는 하지만 어떤 골프 홀은 랜딩 존이 상당히 좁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페어웨이를 공략하는 방법을 알지 못하면은 거점을 놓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선수들이 그 코스 매니지먼트를 정확하게 파악을 한 다음에 공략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12번 홀은 파3 홀인데요. 자막으로 보신 것처럼 그린 뒤쪽에 좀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좀 길게 노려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박희선 선수의 티샷.
네, 잘 쳤습니다.
네.
바람 방향을 정확하게 읽었네요.
그리고 이어서 석종률 선수의 티샷. 이 회원들 선수들의 이런 좀 스윙 자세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네, 그 석종률 선수는 우리 프로골프협회에서 아주 큰 종적을 남겼던 선수지요.
네.
비교적 조금은 단신이지만은 스윙을 정확하게 구사할 수 있는 그런 선수 중에 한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이도희 선수 세컨 샷 보겠습니다. 13번 홀.
공이 러프 지역에 있어서 아마 런이 좀 많이 발생할 거로 보이는데 약간 짧습니다.
네, 그린에 올리지는 못했습니다.
네, 뒷바람을 계산을 조금 잘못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앞서 티샷 이후에 이제 석종률 선수의 버디 퍼트이고요.
좌측에서 우측으로 휘는 그린을 가지고 있는데 조금 잘못 읽었습니다.
네. 말씀드린 것처럼 한타 한타가 지금 아주 중요한 시점이 됐고요. 이도희 선수 세 번째 샷.
뭐 파는 무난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다시 박희선 선수죠.
네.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 버디 펫.
약간 우측에서 좌측으로 휘는 퍼팅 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 더 본 것 같아요.
네.
그대로 마무리를 하죠.
네. 바로 이어서 치면서 이번 홀은 파로 마무리 짓는 박희선 선수 2 언더파입니다.
네.
그리고 석종률 선수도 마찬가지로 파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잘했습니다.
여전히 3 언더. 파3 홀에서 박희선 선수와 석종률 선수 모두 파를 기록했고요. 이제 13번 홀 이도희 선수의 파펫입니다. 네. 파를 잡아내면서 여전히 1 언더파. 그리고 현재 단독 선두 문지욱 선수 15번 홀 세컨 샷.
아주 스윙이 부드럽죠.
네.
문지욱 선수. 챔피언스 투어에서 2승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노력도 열심히 하고 굉장히 성실한 프로골프 선수입니다.
네. 이대로만 가면 문지욱 선수가 저 트로피의 주인공이 될 가능성이 지금 가장 큰 상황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프로치가 조금 길었죠.
박희선 선수에 이어서 이제 석종률 선수의 세컨 샷.
막 가깝게 붙여서 버디 찬스를 만들면 좋겠네요. 아, 이것도 좀 길으네요.
두 선수 모두 거의 지금 비슷한 샷이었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예.
길었어요. 그리고 현재 선두 문지욱 선수 세 번째 샷.
아, 뭐 저 정도면 파는 무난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역시 노련한 선수라 스크램블링 능력이 아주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노련하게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는 문지욱 선수였고요. 박희선 선수의 버디 퍼트입니다.
그 바로 옆에 있는 볼이 석종률 선수의 볼인데 아마 참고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일단 좀 우측 라인을 보고 친 것 같은데,
네, 우측에서 좌측으로 약간 휘는 그런 라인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네, 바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박희선 선수는.
앞선 홀 이어서 연속으로 파를 잡아내는 박희선 선수였고요. 석종률 선수의 버디 트라이. 조금 오른쪽이었습니다. 이러면 석종률 선수도 12번 홀에 이어서 13번 홀도 파로 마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문지욱 선수의 파퍼팅이 남았죠?
네. 문지욱 선수의 파펫. 네. 실수 없이 본인의 1위 자리를 지키고 있는 문지욱 선수입니다.
네.
그리고 석종률 선수도 네, 13번 홀 파로 마쳤습니다.
네, 잘했습니다. 이제 몇 홀 안 남았죠?
네.
네, 1등을 하려면은 아마 좀 더 선수들이 분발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이어서 이태규 선수의 세컨 샷. 조금 길었군요.
네.
근데 보시면 지금 뒷바람이 좀 강하게 불고 있는 군산 CC입니다.
강하게 불고 그 14번 홀은 그린 폭이 좁아요.
예.
그래서 조금 그린 앞쪽에다가 볼을 떨어뜨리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석종혁 선수인데 퍼터를 잡았을 때 허리를 굉장히 숙이고 예, 퍼팅을 했고요.
네, 맞습니다.
14번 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파4 홀이고요. 짧은 거리의 좌 dogleg 홀이 되겠습니다. 우측 벙커 또는 피뢰침 좌측 방향으로 티샷 한다면 좀 이상적인 공격 루트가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좌측이 아마 페널티 구역으로 돼 있어서 조금 벙커 좌측 쪽으로 공략을 하면은 랜딩 존으로 와서 다음 샷이 아마 굉장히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석종률 선수 한번 스윙 볼까요? 아직도 젊었을 때의 그 스윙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네. 힘있게 본인의 스윙을 보여줬고요.
오, 거의 그린 근처까지 갔지요.
오.
앞에 선수들이 아직 홀아웃 안 했는데, 예, 뒷바람이 좀 불어서 거리가 좀 더 났습니다.
네. 지금 one on을 시켜버렸어요.
네, 그렇습니다.
석종률 선수. 자, 그리고 문지욱 선수의 이글 찬스입니다. 와, 이거 이글 잡아내면은 두 타를 줄이면서 자, 굳건하게 본인의 선두 자리 지킬 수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프로 선수들이 제일 두려워하는 거리가 4피트짜리입니다.
아, <laughs> 그렇죠.
1m, 1.2m.
예.
그걸 가장 두려워해요. 확률이 한 60%도 채 안 되니까요. 들어갈 확률이. 네, 아주 잘했습니다.
아, 하지만 잡아냅니다. 여기서 문지욱 선수가 중요한 이글 잡아내면서 두 타를 줄여냅니다.
아주 좋아하고 있습니다. 몸짓으로 그 표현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주먹을 불끈 쥐면서 우승에 가까워졌다는 걸 좀 직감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문지욱 선수.
아마 그 상황을 우리 석종률 프로는 아마 모를 겁니다.
<laughs> 그렇죠.
예.
석종률 선수도 one on 시키면서 지금 이글 기회예요.
선수도 네.
먼 거리 이글 펫.
네, 아쉽지만 버디는 무난하게 할 수 있습니다.
아하. 예. 조금 짧았습니다만 워낙에 지금 뒷바람을 타고 티샷이 그린까지 올라와서 버디 기회를 잡는 석종률 선수입니다.
네, 맞습니다. 스윙 스팟에 정확하게 맞춰서 거리를 많이 확보를 했어요.
예.
네, 들어가네요.
아, 그리고 이태규 선수 먼 거리 펫 성공합니다. 2분으로 올라오는 이태규 선수. 그리고 석종률 선수 버디 펫 놓치지 않습니다.
네. 이제 안타를 좀 따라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4 언더가 됐고요. 아직 그 문지욱 선수의 이글은 <laughs> 모르고 있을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13번 홀 박부원 선수입니다. 세컨 샷.
자기 관리를 아주 철저히 하는 선수입니다. 박부원 선수. 그래서 늦게까지 투어 생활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최중대 선수의 세컨 샷입니다.
그래도 오르막 퍼트를 남겨놓고 있으니까 버디는 할 수 있는 찬스가 왔습니다.
네, 에이프런에 떨어졌고요. 이어서 박부원 선수 13번 홀 버디 펫.
네.
네. 신중하게 잡아내면서 2분으로 올라왔습니다. 15번 홀입니다. 15번 홀은 파4 홀이고요. 우도그레에게 매우 긴 거리 파4. 그러니까 전장이 굉장히 긴 홀이 되겠습니다. 장타자가 아니면 투온 시키기는 좀 어려운 홀이에요.
네, 맞습니다. 좌측이 페널티 구역으로 되어 있고요. 그린폭도 이 홀도 조금 좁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거리를 많이 내야 되는데 그 랜딩 지점이 조금 좁아요.
네.
그래서 선수들이 어떤 거리 많이 나간 선수들은 꼭 드라이버 잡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김관호 선수의 티샷.
네, 우측으로 겨냥할 수밖에 없어요. 이 홀은.
네. 이어서 석종혁 선수 티샷입니다.
네, 런이 많이 발생했군요.
네. 두 선수 모두 지금 우측을 좀 겨냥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네, 맞습니다. IP점이 아마 약간 우측 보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류병호 선수 티샷 보겠습니다.
스윙이 아주 좋죠.
네.
예, 아주 피니시까지. 그런데 우측도 페널티 구역으로 형성돼 있어서 아마 나가서 볼을 찾아야 될 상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선수들이 17번 홀에서 지금 티샷을 치고 이제 또 그린으로 온 상황인데 역시 문지욱 선수는 <laughs> 여유가 있죠?
<laughs> 네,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마도 오늘 무사히 온은 시킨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앞선 그 이글이 아주 컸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이 앞선 장면인데요. 아, 스윙이 굉장히 부드럽네요.
네. 그립 잡을 때 아마 4 정도 강도로 잡았기 때문에 스윙 모습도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네. 아, 이 영상은 이 문지욱 선수 나중에 좀 소장하시면 <laughs> 좋겠습니다.
네.
네.
자, 한 번에 그린에 올리면서 이제 또 한타를 줄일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야, 아마 그 턱이 있어서 그 내리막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내리막을 타고 아하.
네, 예. 뭐 저 정도면 바로 충분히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다시 15번 홀로 왔습니다. 김관호 선수 세컨 샷. 지금 15번 홀 조의 선수들은 모두 티샷이 좀 우측으로 갔고요.
네, 맞습니다. 이 비교적 긴 홀이지만은 폭이 좁은 그린을 가지고 있어요. 이 홀은.
네.
그래서 볼을 앞에다가 그린 앞쪽에다 좀 떨어뜨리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리고 류병호 선수 어려운 상황에서 지금 세컨 샷을 쳤는데 잘 올렸습니다.
아, 너무 잘 쳤어요. 네, 네,
이어서 석종혁 선수의 세컨 샷. 이러면 공교롭게도 티샷이 좀 좋지 않았던 류병호 선수만이 유일하게 그린에 올리는 상황이 됐습니다.
네. 예, 바로 그게 골프입니다.
그렇죠.
예. 골프공을 그 페어웨이나 그린에서 가장 안전한 곳으로 보낸, 또 가장 편안한 곳으로 보내는 것, 그게 바로 골프입니다.
네. 자, 그리고 단독 선두 문지욱 선수가 침착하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지금 좀 선두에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긴장을 하면서 집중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네, 맞습니다. 스코어 보드 판이 없어서 본인이 1등인지도 사실 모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네, 마무리 잘 했네요.
<laughs> 이제 힘들 때가 되긴 했죠.
네, 맞습니다.
이제 몇 홀 안 남았거든요.
네, 오늘 긴 시간 팀수가 많아서 참가 인원이 많아서 조금 나인 끝나고 기다리는 시간이 좀 길었을 것 같아요.
예. 오, 그리고 석종혁 선수의 멋진 또 샷이 나왔습니다.
아우, 칩인 버디 했네요.
네. 이 칩이 그대로 빨려 들어가면서 1언더파 석종혁 선수입니다.
네. 이런 노련미를 가지고 있어요.
네.
이 시니어 프로들은.
16번 홀 이태규 선수의 서드샷.
좋은데요?
오,
와, 이건 <laughs> 아깝습니다.
아깝네요.
거의 들어갈 뻔했던 이태규 선수의 멋진 샷이었습니다.
네. 들어가네요.
그리고 김관호 선수도 와.
오,
아, 선수들 진짜 녹슬지 않은, 예, 정말 잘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런 노련미를 가지고 있어요.
예. 예. 아, 거의 버디 잡아낼 뻔했던 김관호 선수의 서드 샷이었고요.
네.
바로 마무리 짓습니다. 그리고 이태규 선수의 버디 펫. 네. 잡아내면서 이제 원 언더파가 됐습니다. 앞서 잘 탈출을 했고 그린에 올려놓으면서 류병호 선수의 버디 펫입니다. 오,
오,
이건 아쉽네요.
아쉽죠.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핀에 잘 붙여놨는데 버디를 잡아야 보상이 되는 건데 그렇지는 못했네요.
예. 네, 버디 기회 놓치면서 파로 여전히 2 오버의 류병호 선수입니다. 2023 KPGF 예원그룹 코리안챔피언십 현재 문지욱 선수 7 언더 기록하면서 1위 자리 지키고 있고요. 그 뒤를 두 타차 구봉회 선수가 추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동 3위 김부찬, 석종률 선수 4 언더, 그리고 5위에는 이영기 선수 3 언더로 위치해 있습니다.
네. 지금 선수들이 뜨거운 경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문지욱 선수는 한 홀 남겨놓고 7 언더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죠.
네. 자, 2023 KPGF 예원그룹 코리안챔피언십 군산CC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